모델Y 주니퍼 후도프 풋레스트 디자인 바닥 매트. 운전할 때 발바닥 피로감이나 매트 밀림 때문에 불편했던 적 없으신가요? 모델Y 주니퍼 후도프 풋레스트 디자인 바닥 매트는 차량 바닥에 맞춰 사출 성형된 제품이라 차체에 완벽하게 밀착됩니다. 기존 매트처럼 따로 footrest를 덧대는 방식이 아니라 플라스틱 footrest 페달이 통합된 구조로 미끄러짐도 확실히 줄어들고 발받침의 안정감도 높아졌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까지 총 3piece로 구성되어 있어서 차량 전체를 깔끔하게 보호할 수 있죠. 실제로 테슬라 오너들 사이에서는 발이 훨씬 편해졌다, 먼지 청소가 쉬워졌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운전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바닥, 이제 테슬라 드라이빙이 한층 더 편안해질 시간입니다. 모델Y 주니퍼 카시트 갭 필러. 운전 중에 동전이나 작은 물건이 시트 틈 사이로 자꾸 떨어져 번거로우셨나요? 모델Y 주니퍼 카시트 갭 필러는 이 틈을 완전히 막아주는 아이템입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 시트 곡률에 자연스럽게 밀착되고 설치는 정말 간단합니다. 테이프만 떼고 눌러주면 끝. 별도 도구도 필요 없고 흔들림도 거의 없습니다. 테슬라 모델 Y에 맞춤 전용 설계라 인테리어 일체감도 흐트러지지 않죠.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이물질 걱정 없이 탈 수 있어서 좋다, 디테일이 살아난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던 사소한 틈새 하나까지 챙기는 게 진짜 오너의 센스 아닐까요? 모델Y 주니퍼 리어 트렁크 측면 안티킥 패드. 트렁크에 짐 실을 때마다 측면에 생기는 흠집, 생각보다 자꾸 신경 쓰이죠. 모델Y 주니퍼 리어 트렁크 측면 안티킥 패드는 이런 걱정을 줄여주는 실용적인 커버입니다. TPE 재질의 일체형 구조로 트렁크 측면을 넓게 감싸주며 생활 스크래치와 먼지를 효과적으로 차단해줍니다. 2025년형 주니퍼 전용 설계로 만들어져 차량 곡면에 딱 맞고 고정력도 우수합니다. 발차기 방지는 물론이고 오염까지 막아주는 이중 보호 역할을 해주죠. 설치 전과 후의 차이는 영상에서도 한눈에 확인될 만큼 확실합니다. 실사용자 후기를 보면 이물질 청소할 일이 줄었고 부딪혀도 안심된다는 얘기가 많습니다. 딱 한 번의 설치로 트렁크 관리가 쉬워진다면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